모든 사역의 시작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 나누겠습니다. 제가 전도사였을 때 또 부목사였을 때 목회에 대한 연구를 하는 그 모임에 있었던 적이 있는데요. 그때 우리나라에 크게 부흥했다고 하는 유명한 교회를 탐방할 기회가 많이 있었습니다. 한국 교회 중에 크다고 하는 많은 교회들, 또 이제 해외에도 또 몇 교회 이렇게 탐방한 적이 있는데요. 자, 그때 크게 부흥한 교회에 공통된 특징이 하나 있음을 발견을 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교회마다 기도 인프라가 아주 잘 돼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개인 기도하는 장소라든지 또 합심 기도하는 장소라든지 이런 기도할 만한 그런 장소가 아주 많았고요. 그리고 그냥 장소 공간만 있는 게 아니라 그곳에 가면 정말 기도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 정도로 인테리어라든지 그런 분위기가 아주 잘 돼 있었다는 거. 그리고 장소뿐만이 아니라 구역 소그룹이나 또 사역 소그룹, 이들이 기도 훈련이 아주 잘 돼 있었고요. 그리고 그 기도 모임, 그 사역을 위한 또 그룹을 위한 그런 기도 활성화가 잘 될 수 있도록 힘을 많이 쏟고 있는, 거기에 재정이나 등등의 여러 가지 힘을 많이 쏟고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자, 그런 교회를 가면 또 전문적으로 교회를 소개하는 그런 담당자들이 있는데요. 교육자일 수도 있고 또 평신도일 수도 있는데, 그런 교회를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그런 분들이 교회를 소개할 때 특별히 강조하고 있는 것도 바로 기도였습니다. 큰 교회를 이끌어갈 때에 그것을 가능케 하고 또 성장을 일으키게 만드는 것은 기도밖에 없다 라고 하면서 기도를 많이 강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기도할 수 있는 분위기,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장소라든지 또한 분위기라든지 또 거기에 쏟는 그런 열정들, 또 그것을 힘을 쏟는 것, 또 강조하는 것, 그것에 엄청나게 많은 부분을 기도에 신경 쓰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자, 왜 교회 부흥에 기도가 그렇게 중요할까? 그런 생각을 했는데요. 우리 기도 중요한 거 누구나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을 세 가지로 정리를 해보면 그거더라고요. 여러분들 첫 번째 아시다시피 기도는 하나님을 사역 가운데로 임재하게 하는 통로. 그러니까 하나님을 그 사역 가운데로 임재하게 하는 그 통로가 바로 기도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사역 가운데에 역사하시고 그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힘, 하나님의 그 지혜를 더해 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가 끊어지면 안 되는 것이죠. 자, 두 번째 생각해 볼 때 기도할 때에, 이 기도할 때 특히 구역 소그룹이라든지 아니면 사역 소그룹, 이들이 함께 합심해서 기도할 때에 서로 그 사역의 공감대를 형성하게 되어지고 같은 제목으로 같이 함께 기도할 때에 공감대가 형성이 되어지고 그 동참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일어나게 되어지고, 다시 말해서 서로 연합하여서 사역을 이루어 나가게 하는 동기부여를 힘을 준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런 기도로 함께 기도하니 우리 함께 또 노력해서 이렇게 서로 도우면서 이 일을 이루어 나가자, 이런 심리적으로 그렇게 마음을 동기해 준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세 번째로는요. 항상 교회 사역을 할 때는 방해가 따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방해꾼이 누굴까요? 바로 영적으로 본다면 사탄입니다. 예수님이 천국 복음 사역을 막 시작하려고 할 때에 사탄이 시험을 했죠. 그리고 그 이후에 끊임없이 예수님을 방해를 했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에서 베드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라고 했습니다. 또 그래서 바울은 또 이렇게 얘기했어요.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전신갑주를 입는 방법으로 뭐라고 얘기했냐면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라고 하는 기도를 강조하는 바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을 임재하게 하고 그리고 성도가 서로 연합하게 하고 사탄의 방해를 능히 이기게 만들어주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기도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 없이는 교회가 부흥될 수 없고 사역이 활성화될 수가 없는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그 앞에서 자신의 사역 계획에 대해서 소개를 했어요. 네, 말을 했습니다. 이제 로마로 가서 함께 너희들과 함께 교제를 나누다가 너희들의 도움을 받아서 나는 저 서바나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고 싶다. 그런데 그러기 전에 먼저 예루살렘으로 가서 힘겹고 어려운 가운데 있는 예루살렘 성도들을 지금 모은 헌금을 갖고 가서 그들을 돕는 것이 먼저다. 그리고 나서 너희들 로마로 갈 것이고 또 서바나로 갈 것이다. 이렇게 자신의 그 사역 계획에 대해서 이렇게 함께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나눕니다. 자, 그런데 이 계획을 함께 나눈 다음에 바울이 곧바로 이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부탁한 것이 있습니다. 그 부탁이 뭐였냐면 바로 기도 부탁이었어요. 너희들 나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면서 그 기도 부탁을 했던 것이죠. 자, 왜 그렇습니까? 예, 바로 여기 있는 거예요. 사역. 이 사역에 하나님이 역사하실 수 있도록 하고 또한 나와 너희들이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며 함께 동역해 나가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는 거고, 또한 이 과정 가운데에 사탄의 방해가 반드시 있을 것인데 그것을 능히 이기게 만드는 거, 그거 기도밖에 없으니까 너희들 나와 함께 이렇게 기도해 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면서 세 가지를 부탁하는 거예요. 첫 번째는 31절 32절에 나오는데 처음으로는 나로 유대에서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로부터 건짐을 받게 하고, 즉 믿지 않는 유대인들, 내가 예루살렘으로 가면은 거기에 믿지 않는 유대인들이 나를 잡으려고 혈안이 되어져 있는데 그들로부터 내가 안전할 수 있도록 기도 부탁한다라고 그렇게 기도 부탁을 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 또 예루살렘에 대하여 내가 섬기는 일을 성도들이 받을 만하게 하고. 자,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예루살렘 성도들이 기쁨으로 내가 이렇게 헌신하는 거, 섬기는 거 잘 받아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기도해달라는 거예요. 자, 왜 그러냐면 바울이요, 이방 땅에서 복음을 전하다 보니까 율법적인 것을 강조할 수가 없어요. 예, 율법, 그냥 이방 사람들은 율법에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율법을 강조하게 되어지면 다 도망가 버리는 거죠. 예, 그 율법 지키는 게 너무나 어려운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율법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강조를 했는 거죠. 자, 그런데 유대인들은 항상 율법이 그 마음 안에 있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바울이 잘못 전하고 있다라고 하는 소문이 예루살렘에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 안에서도 그들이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그런 오해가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바울이 알고 있었어요. 실제적으로 예루살렘에 갔을 때 예루살렘 교회의 담임 목사 야고보를 만나고 장로들을 만나게 되어지는데 그들이 첫 번째 부탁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너 오해 살까봐 부탁하는데 너 이렇게 좀 결례를 행했으면 좋겠다. 이런 행사를 좀 진행했으면 좋겠다. 왜? 믿는 자들 중에 율법을 따르는 자들이 있기 때문에 그들이 너를 오해하면 안 되니까 라고 하는 부탁을 해요. 이게 실질적으로 이 바울에 대한 로마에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좀 오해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잘 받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기도 부탁을 하는 겁니다. 자, 세 번째 마지막으로는요. 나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쁨으로 너희에게 나아가 너희와 함께 편히 쉬게 하라. 자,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제 로마로 갈 것인데 너희들에게 무사히 내가 갈 수 있도록 좀 기도해 달라. 이렇게 부탁을 하는 겁니다. 자, 사실 아까도 얘기했지만 사도행전 21장 이하 내용을 보면은요, 굉장히 지금 예루살렘으로 가는 그런 과정과 예루살렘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많은 일들을 보면 굉장히 어려움을 당합니다. 사도 바울이. 예, 우리가 알다시피 들어가서 유대인들에게 잡히죠. 그래가지고 감금되어지고 재판을 받게 되어지고 등등의 여러 가지 수난을 받게 되어져요. 자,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뭐냐면 놀라운 것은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요, 일들이 하나하나 풀려나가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붙잡혀서 재판을 받게 되어져서 이제 영영 로마로 가지 못할 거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오히려 그 재판받는 것으로 인해서 로마로 걸어가는 게 아니라 배를 타고 그것도 안전하게 호송되어져서 군인들한테 호송되어져서 로마로까지 가게 되어지는 장면이 있습니다. 자, 안 되는 것 같은데 되는 거죠. 로마로 못 갈 줄 알았는데 오히려 로마로 편하게 갈 수 있었다는 얘기죠. 자, 어떻게 이런 일이 있었을까요? 바로 앞에서 사역을 하기 전에, 먼저 시작하기 전에 뭘 했다고요? 기도 부탁을 했다고요. 그래서 자기 자신도 그 기도를 했고 또한 로마 성도들도 그 기도로 뒤에서 합심하여 기도를 했다고요. 그러니까 지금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엄청난 수난을 겪게 되어지는데도 불구하고 로마로 갈 수 없는 그런 상황 환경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일들이 풀려나가서 오히려 배를 타고 호송되어져서 로마로 들어가게 되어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자, 놀랍게도 그 안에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사람의 능력으로 되어질 수 없는 것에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되어지고, 사탄의 그 방해 속에 그 능히 이기게 되어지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지더라는 거죠. 이게 뭐예요? 바로 기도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사역을 할 때 우리는 개인 플레이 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서로 연합되어지지 못하고 개인 플레이 하다가 결국 지쳐서 쓰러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기도하지 아니하고 그냥 일만 할 경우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백이면 백 쓰러지고 맙니다. 왜요? 아까 세 가지. 하나님의 능력이 임재하지 아니하면 그 일을 능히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예, 공동체가 연합되어지지 아니하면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또 사탄이 계속 우는 사자같이 방해하고 있기 때문에 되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때는 이런 영적 싸움이 그 안에 분명하게 있기 때문에 기도하지 아니하고는 안 되는 거죠. 안 되는 거죠. 자, 여러분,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지난 2년 동안 지금 교회 사역이 멈춰져 있습니다. 예, 구역 소그룹이 멈춰져 있고 또 이외에 교회의 여러 가지 행사와 또 여러 가지 일들이 또 더 발전되어지고 성장을 일으켜야 되는 이런 교회 안에서 그 사역이 멈춰져 있다는 것은 바로 지금 뭐 심장이 멈춰져 있는 것과 관련이 있는 것이죠. 자, 이 일로 인해서 교회가 어려워진 것은 분명합니다. 자, 그러나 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멈춰져 있기 때문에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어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합니다. 왜요? 이 자연 환경도요. 자연 환경도 이 코로나19로 멈춰져 있기 때문에 새롭게 변화받을 수 있는 정화의 시간이 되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것처럼 지금까지 교회가 너무나 거품이 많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쓸데없는 것들을 하는 부분도 있고 또 해야 되는 것들을 하지 못하고 있는 분들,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단 말이에요. 특별히 이 기도하는 일, 이 기도하는 일이 많은 행사와 많은 거품들 안에 묻혀서 기도하는 일을 우리가 멈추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행사는 하는데 효과는 없고 행사는 하는데 오히려 상처가 많아지는, 교회의 부흥과 성장을 일으키는 그런 일들이 아니라 오히려 싸우고 다투고 상처 입고 흩어지는 그런 일들이 더 많아졌다는 거죠. 왜 그랬을까요? 예, 기도 없이 행사만 진행하는 그런 모습들이 지금까지 우리에게 너무나 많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 이제 여러분들 우리가 다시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예, 다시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뭐부터요? 바로 기도부터요. 예, 기도부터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기도하라.
예, 너희들이 이제 곧 사역을 시작할 텐데, 이제 멈춰졌던 것들을 다시 시작할 텐데 이제 기도부터 해라. 기도부터 해라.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자, 바라기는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예, 함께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들 정말 이 어려운 때에, 이 어려운 때에 정말 소수의 인원이지만 이 새벽 기도가 계속 유지되어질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특별히 세운 자들인 줄 믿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이제 사역이 막 시작되어지는 그런 시점에서 우리로 이 기도의 자리로 하나님께서 모이게 하신 것은 우리를 통해서 먼저 기도로 준비하라, 준비하게끔 하기 위해서 특별히 골라놓으신 그런 기도 사역자들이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 함께 이제 곧 사역이 시작되어질 텐데 우리 이 세 가지 기도 제목을 여러분들 우리 마음에 품고 우리 사명감을 갖고 이제 작정하는 마음으로 우리 이 세 가지 기도 제목을 우리 함께 매일매일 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그동안 멈춰졌던 사역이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두 번째는 다시 일어날 때 그동안은 그냥 일만 했던 사역이었다면 이제는 모든 사역 그룹에서 사역하기 전에 합심하여 기도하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를 결코 멈추지 않는 그런 소그룹들이 될 수 있도록. 또 세 번째는 모든 사역 그룹마다 합심 기도로 함께 마음을 같이 하는 동역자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기도가 살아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기도해달라는 겁니다. 예, 여러분들 우리 이것을 주님께서 우리를 특별히 사역자로, 이 기도 사역자로 새벽 기도에 나오게 하여 주셨는데, 우리 각각 개인 기도도 해 주시건대 이제 앞으로 시작되어질 사역을 위해서 우리가 먼저 기도를 준비해 나갈 수 있는 그런 기도 사역자로서 우리 이 기도 꼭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우리가 이제 기도를 이 교회가 다시금 활성화되어지고 회복되어지기 위해서 정말 기도 사역이 일어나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능력이 임재하게 해달라고, 또한 소그룹마다 정말 연합되어지는 동역자 되어지게 해달라고, 또 사단 악한 마귀의 모든 방해들을 이길 수 있도록 해달라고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